아유, 유명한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 여기 꼭 들려야 한대요. 치킨과 메밀 막국수의 만남, 메밀마당 갑니다. 어? 커피도 있네. 번호표를 뽑으셔야 하네요. 막국수에다가 사리를 추가해서 막국수는 두 개를 시키고 그 다음에 치킨을 시키게. 그러면은 된대. 사리 추가는 미리 주문할 때 안 돼.
네, 일 마리.
아유, 한 마리 해야지. 한 마리 해야지. 싸갈 수가 있어. 담기. 네, 와, 나왔다. 네. 오, 물. 비빔. 사리. 아. 요거를 여기다 적셔 먹으면은 물국수가 된대. 그래서 그렇게 먹어도 된대. 자.
양념장 없이?
어. 아니면은 요거를 이제 비빔, 비빔장이 있거든? 비빔장 해가지고 하면 이제 비빔국수가 되고. 가위로 먼저 잘, 잘라요.
어?
네.
이렇게 동그랗게.
네. 세 군데로 자르고. 아, 깔끔하네, 진짜 맛이. 막국수 맛이 진짜 멸치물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뭔가 깔끔해, 진짜. 음. 맛있어. 야, 이것도 한번 먹어.
콩수는 무슨
음. 시원하네. 근데 막국수랑 냉면이랑 무슨 차이일까?
육수가 그 동치미가 있나 보다.
어. 동치미? 아.
고기 육수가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래. 어. 치킨 나왔다. 야. 오, 냄새가 장난 아니네. 먹어봐봐. 자, 자. 자, 자, 크로스. 자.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야, 바삭바삭하다. 오. 진짜 바로 나와서 그런지 진짜 바삭바삭하고 진짜 맛있네. 음.
아, 맥주를 부르는 맛이다. 아, 진짜 맛있다. 와, 메밀 그건지 뭐- 그건 뭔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어, 물어봐. 음, 음. 맛있어.
깔끔하다.
음, 깔끔해, 모든 게. 음, 모든 게 다 깔끔해, 여기 맛있어.
쌀국수.
어, 대박. 와, 아, 뜨거, 뜨거, 뜨거. 조심, 조심, 조심. 기름도 깨끗한 거 쓰는 거야. 기름 더러운 거 쓰면은 노, 이거 완전 노랗고 새카매지거든? 근데 깨, 깨끗하잖아. 어. 야, 진짜 딱 이거 양념이거든요? 찍어서 먹는 거. 아, 조촌이랑 그런 데에서 이만 원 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바로 튀겨서 바로 깔끔하게 먹는데 만 칠천 원이에요. 대박입니다. 이것만 싸가도 되겠다. 와, 남길 줄 알았는데 다 먹었어요. 와, 요거랑 요거랑 다 먹었어요. 와, 끝입니다. 끝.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찼어요. 이렇게. 와. 와. 좀만 늦었으면 못 앉았어.